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소인수분해를 활용해서 어떤 거에 써먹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소인수분해를 한 상태에서 이 결과를 가지고 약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빠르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우선 500을 예로 들면, 야, 500 숫자 크잖아. 500 약수 찾으려면 아유, 숫자가 크니까 열심히 구했어. 구해놓고 봤더니 중간에 한두 개 빠져있어. 그러면 이제 틀리잖아. 근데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면 제법 빠르고 제법 정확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우선 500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 소인수분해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소인수분해 돼 있으면 표를 만드는데 이렇게 만듭니다. 2의 제곱까지 있어요. 그러면 1부터 시작해서 2가 최대 2개까지니까 2가 1개일 때, 그러니까 얘가 뭐야 지금 이게 지수 1 생략된 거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2가 2개일 때 이렇게 채워주고, 그 다음에 5가 3승 3개까지 있는 거지. 그러면 1부터 시작해서 5가 1개일 때, 2개일 때, 3개일 때 이렇게 칸을 채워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제 하나씩 곱해요. 얘하고 얘하고 곱해. 얘하고 얘하고 곱해. 얘랑 얘랑 곱해주고요. 얘랑 얘랑 곱해줍니다. 계산은 생략할게요. 자, 얘랑 얘랑 곱하고요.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합니다. 뭐 지수 1은 뭐 쓰나 마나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는 얘하고 얘하고 곱해요. 이렇게 하면 약수를 다 찾아낸 거야. 끝났어. 매우 간편하죠. 우리가 500이라는 걸 말이야. 얘가 2로 나누어지나? 1하고 500 들어가고요. 그죠? 2로 나누어지니까 이제 250 들어가고요. 3 안 되고 4 되고 4가 되니까 4랑 누구랑 곱해야 돼 이거? 125죠? 125랑 곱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찾아나는 것보다 이렇게 찾는 게 더 정확하고 빠르다. 이런 얘기죠. 물론 숫자가 작을 땐 이게 더 불편해. 숫자가 작을 땐 이게 불편한데 숫자가 클 때는 이게 훨씬 더 간편하다. 이해됐죠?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말이야, 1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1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 자, 1이 없으면, 1이 없다고 생각해봐. 1이 없다고 생각하면 1 곱하기 1, 약수 1이 빠져버린단 말이야. 몇 개가 빠져요, 약수가. 그래서 반드시 뭐부터 시작해야 된다? 1부터 시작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작은 숫자로 12, 12 해보자, 12. 물론 12는 워낙 쉬워서 1, 2, 3, 4, 6, 10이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연습 삼아서 해볼 겸 12는 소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2제곱 곱하기 3이죠. 자, 그럼 이제 표를 만든다는 얘기야. 1부터 시작해서 1부터 시작해서 1부터 시작해서 이 두 개. 1, 2, 2의 제곱. 그 다음 3. 1부터 시작해서 3 한 개. 1부터 시작해서 3 한 개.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다 각각 곱하면 되죠. 얘랑 얘랑 곱하고요. 얘랑 얘랑 곱하고요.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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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6개의 약수를 이렇게 소인수 분해와 표를 이용해서 약수를 찾아낼 수 있다. 이게 지금 이번 시간에 설명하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약수 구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예제가 또 있어요. 예제 2번 같은 경우도 예제 2번 같은 경우도 표를 만들어서 직접 자기가 한번 해봐. 알겠죠? 그러라고 지금 넣어놓은 예제입니다. 자, 그래서 예제 1번, 2번 설명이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관찰을 해보면 말이야. 자세히 보면 소인수분해 해봤더니 5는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가 있어요. 5는 최대 3개까지 가능하니까 보면 5의 1승, 5의 2승, 5의 3승까지 가능한 거야. 5의 4승 돼, 안 돼? 5의 4승. 500의 약수 중에서 5의 4승이 포함되어 있는 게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지. 애초부터 5는 최대 몇 개까지 있다고? 3개까지 있다는 얘기잖아. 여기 5의 4승이 표에 없는데 5의 4승이 들어가 있는 약수가 어떻게 나오겠어? 이해됐죠? 지금 뭐야? 500의 약수는 말이지 2는 최대 2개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5는 최대 3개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소인수분해 결과 지수가 2와 3이니까. 이해됐죠? 자, 그래서 예제 3번 같은 경우, 자, 120이 있죠? 자, 120 소인수분해 해봅시다. 120 소인수분해 들어갑니다. 120 소인수분해 들어갑니다. 자, 120 일단 12가 눈에 들어오죠? 12 하고요. 그 다음 10 합시다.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 여기 10은 2 곱하기 5니까 2는 총 몇 개가 들어있다? 2는 2개, 1개 해서 총 3개 들어있고요. 3 하나 들어있고요. 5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소인수분해가 끝났죠? 자, 2는 최대 몇 개? 3개. 3은 최대 몇 개? 1개. 5는 최대 몇 개? 1개. 120 자체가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없다는 얘기야, 약수가. 그러면 예제 3번에 보면 보기 4번에 어때요? 보기 4번에. 보기 4번을 보면 3의 지수가 2개야. 120 안에는 3이 최대 1개까지밖에 없는데 120의 약수가 어떻게 3을 2개를 가져가냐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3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인수분해를 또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해됐죠? 자, 그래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그리고 표를 그려서 자연수의 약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찾아내는 방법을 하나 배웠고요. 그 다음 소인수분해 결과를 보면 주어져 있는 수가 그 수의 약수인지 아닌지 지수의 개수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다. 지수가 3이면 약수는 2가 3개까지밖에 못 가져가고요. 3이랑 5랑 1개씩밖에 없으면 약수도 3이랑 5가 최대 1개까지만 들어가야지 2개, 3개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이렇게 해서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약수 구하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자.